요즘 물가도 오르고 급전이 필요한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문득 생각납니다. 청년도약계좌 지금 해지해도 될까? 해지하면 정부 지원금 다 토해내는 거 아니야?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도해지 조건부터 손해 여부, 특별해지 사유까지 한 번에 쏙 정리해드립니다. 끝까지 보면 손해 덜 보는 방법도 알려드려요. 1. 청년도약계좌 중도해지 가능할까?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언제 해지하느냐, 그리고 어떤 사유로 해지하느냐, 여기에 따라 손해 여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2. 해지 시 손해 총정리. 표로 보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해지 시점 결과 3년 미만 해지지원금 전액 환수, 이자 거의 없음, 비과세 혜택 X. 3년 이상 해지지원금 60% 수령, 중도 이율 적용 3.84, 5%. 특별 사유 해지지원금 100% 수령, 이자 비과세 혜택 그대로. 즉, 3년 미만 해지는 손해 큼. 3년만 넘기면 일부라도 회수 가능. 특별 사유면 언제든 오케이. 3. 특별 중도해지 가능한 사유는? 특별한 사유일 경우 해지해도 손해 전혀 없습니다. 사망, 장기요양, 결혼, 출산, 생애 첫 주택 구매, 해외 이주, 사업장 폐업, 실직 등. 이런 경우엔 정부지원금 이자, 비과세 혜택까지 100% 유지됩니다. 4. 3년 이상 해지도 손해일까? 아닙니다. 금융위원회가 밝힌 바로는 3년 이상 유지했다면 정부지원금의 60%까지는 수령 가능. 중도이율 적용되지만 연평균 수익률 약 6.9%까지 가능. 즉, 5년 못 채웠다고 무조건 망한다는 건 오해입니다. 요약 정리 자막용표. 해지 유형지원금 이자 비과세 혜택. 일반 해지 3년 미만 없음 거의 없음 X. 일반 해지 3년 이상 60% 중도이율 유지. 특별 해지 100% 유지 유지. 정리해볼까요? 청년도약계좌 중도해지 가능합니다. 단 3년 미만은 손해 큼, 3년 넘기면 60% 수령 가능. 특별 사유가 있으면 언제든 해지 가능, 손해 없음. 여러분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되 너무 성급하게 해지하지 마시고 상담센터나 공식자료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금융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